안녕하세요. 우리들 체질 체형 건강방송의 김수범입니다. 어, 요즘은 날씨가 좀 많이 춥습니다. 겨울이죠. 어, 찬바람도 불고 하는데요. 어, 요즘에 기후온난화 때문인지 좀 옛날보다는 좀 온도가 좀 많이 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다행인데요. 일단 그, 어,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면은 이제 좋아하는 음식이 하나 있죠. 아, 이제 굴인데요. 아, 굴은 이 겨울철만 되면은 이제 그 맛이, 아, 참 좋습니다. 아, 굴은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아, 술 안주로도 좀 많이 먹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냥 생생한 굴을 이제 그 까가지고 이제, 어, 소주 한 잔 마신다든가 하는 경우에 이제 그 맛이 좀 일품입니다. 또 이제, 어, 국이나 찌개, 그러니까 미역국이라든가 아니면 굴국으로 해가지고, 어, 칼국수에도 넣을 수도 있고, 뭐 이제 뭐 요즘 굴짬뽕이라고 해서 굴도 많이 넣는데요. 이렇게 꾹 이렇게 삶아가지고 이렇게 먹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어, 굴을 이제 그 <clears throat> 구워 먹는 경우도 있죠. 굴 껍질 그대로에다가 이제 어떤 그 불 위에다가 이렇게 구워 먹게 되면은 또 이제 그것도 좀 상당히 그 별미입니다. 이렇게 그 굴은 이제, 아, 요즘에 그 겨울철이 되면은 상당히 그 다양하게 먹는 음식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굴은 이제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어, 굴은 이제 그 요게 좀 말랑말랑하니 좀 약간 흐물흐물하면서 이제 경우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걸 이제 너무 이제 막 그 물컹물컹하니까 좀 싫어하는 그런 분도 있는데 또 좋아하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굴은 이제 기혈이 어떤 효능이 있냐면요. 이제 기혈이 매우 허약한 사람을 좀 보호해주는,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뭐 과로나 스트레스나 성, 과도한 성생활이나 과음 등으로 인해 가지고 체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경우, 이런 굉장히 허약해져 있는 경우에 이 이제 이 보호해주는, 기혈을 보호해주고 음양을 보호해주고 이제 장부를 보호해주는, 아, 그런 효능이 있고요. 또 이제 그러면서도 이제 이 전반적인 장기를 보호해주니까 정력을 강하게 해주는, 아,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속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면이 있고요. 또 이제 이 피부에 홍반이 생긴다든가, 뭐 이제 술 마시고 그러니까 막 갈증이, 번열이 막 나는 경우에도 이제 이것을 먹으면 좋으시고, 또 이제 갈증이 있는 경우에도 이제 상당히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또한 이제 여성을 이제 혈기를 그런 보호해주는 그런 면이 있고요. 또 이제 특히 이제 피부나 안색을 깨끗하게 해주는, 안색을 아름답게 해주는, 맑게 해주는, 아, 그런 효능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성분적으로 보면 이제 아연, 아니, 그 굴에는 이제 아연 성분이 많다 그러죠. 이제 영양 성분적으로 본다면 이제 성기능과 이제 면역 기능을 강하게 해주는, 아, 그런 효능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굴이라는 것은 이제 그 한방에서는 아, 이제 모려육이라고 합니다. 어, 모려육. 모려가 이제 굴 껍질을 말하는 거고, 육은 이제 굴을 말하는 거고, 안에 있는 껍질 안에 있는 고기, 살 성분이 이제 아, 굴인데요. 이 굴은 이제 아, 이제 그 모려라고 하고 모려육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모려 굴을 모려육이라고 하는데, 이 모려는 이제 동의보감, 아, 이제 본초강목이죠. 어, 이 본초강목에 본다면은 이제 이, 어, 동의보감에는 좀 간단하게 나와 있고요. 이 본초, 동의보, 본초강목에 이제 이 굴의 성분이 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이제 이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아, 여기 보면은 이제 모려라고 이렇게 좀 어, 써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굴인데 굴 껍질이죠. 그러니까 한방에서 쓰는 것은 이제 그 굴 자체보다는 이제 굴 껍질을 이걸 그냥 구워가지고 그냥 가루 내 가지고 끓여 먹, 끓인다든가, 아니면 이제, 어, 굴을 이제 빻아가지고 하얗게 이렇게 태워가지고 그 가루를 내서 이제 먹는 경우, 어, 한약으로 쓰는 경우 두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이 육, 육이라고 쓰니까 굴, 굴 자체죠. 굴 껍질은 이제 모려라 그러고요. 이 굴의 효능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자세히, 에, 나와 있습니다. 굴이 이제 어떤 효능이 있는지 여기 보시면 굴 쭉 설명을 좀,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여기 그 본초 강목에 좀 나와 있고요. 또 이제 이 그 동의보감, 이 동의보감에도 이제 역시 굴이 나와 있죠. 나와 있는데, 아, 이것은 이제, 아, 굴은 이제 역시 이제 모려라고 해서 그 굴조개, 굴조개라고 이렇게 좀 그 써 있습니다. 이게 써 있는 게 모려라는 것이 이제 굴조개인데, 이 굴 껍질이죠. 이 굴 껍질의 효능에 대해서, 아, 쭉 나와 있고요. 또 여기에 보면 육이라고 써 있습니다. 아, 육이라고 하는 것은 굴이죠. 이게 굴. 굴은 어떤 효능이 있는지 여기서 보면 이제, 아, 아름답게 이것을 이제 그 굴은 이제 굴을 먹으면은 이제 뭐 아름답게 해주고, 어, 맛이 좀 굉장히 좋, 어, 좋고요. 이것이 또 이제 사람으로 하여금 피부를 좀 세밀하게, 치밀하게 만들어주면서 안색을, 피부하고 안색, 안색을 좀 아름답게 해준다, 아름답게 해준다. 그러니까 이 피부와 안색을 깨끗하게 해준다, 맑게 해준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본초 강목에 보면은요, 이 본초 강목에 보면은 이제 굴을 먹는 방법에 따라서 아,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굴을 어떻게 먹는가 나와 있는데, 아, 굴은 이제 조리법에 따라서 좀 효능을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 특히 이제 굴을 이제 날로 먹을 때, 날로 이제 날로 먹는데 이제 생강하고, 아, 식초하고 여기에 섞어가지고 이게 뭐 초장 같은 그런 거죠. 예, 날로 먹게 되면은 이제 좀 그 찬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부 홍반, 피부에 뭐 발진이라든가 홍반이라든가 이런 그 피부 질환에 좀 좋고요. 또 이제 술 마신 다음에 이제 막 답답하고 열이 나는 경우에 이때 그 굴을 좀 시원하게 먹으면 좋고, 또 갈증이 심한 경우에 아, 좋습니다. 아, 또 이제 이것을 굴을 이제 삶아 먹으면은 이게 그 가장 효과가 좋다고도 할 수가 있겠죠. 이제 그 기혈이 그 허로, 그러니까 음, 어, 허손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허손은 이제 기혈이 많이 부족한 거죠. 이제, 어, 이제 너무 과, 과로를 한다든가 스트레스를 많다든가 과도한 성생활을 한다든가 과음을 한다든가 해가지고 뭔가 체력이 음, 음허, 기혈, 그러니까 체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음허 증세, 양허 증세, 또 이제 기부족, 혈부족 등과 같은, 어, 그런 증세가 좀 부족한 경우에 아, 이것을 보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력도, 어, 보해주게 되고, 또 이제 이것을 삶아서 먹게 되니까 속도 좀 약간 편안하게, 날로 먹을 때는 이제 열을 확 내려주는 그런 기분인데, 이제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효능이, 아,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구워 먹게 되면 이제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대로 이제 맛이 일단 좋고요. 또 이제 피부나 얼굴을 이제 깨끗하게 해주는, 아, 그런 효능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굴은 먹을 때 어떻게 그 목적에 따라서 열을 내리면은 좀 날로 먹어야 되고, 좀 이제 그 음을 보호하고 이제 체력을 보호할 때는 삶아서 먹어야 되고, 또 이제 피부나 안색을 위해서는 이 굴을 이제 좀 구워서 먹게 되면은 효과가 좋습니다. 아, 굴은 이제 체질적으로 본다면 이제 태양인하고 소양인한테 잘 맞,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태음인이나 소양인 열이 많은 사람들은 이 굴을 좀 시원하게, 아, 먹으면 좀 효과가 좋은데요. 아, 그러나 이제 몸이 차거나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또 배탈이 잘 나는 사람, 설사가 심한 그런 분들은 이 굴을 먹게 되면 소화도 잘 안 되고 설사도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소음인들 같이 몸이 찬 경우에 먹게 되면은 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죠. 아, 그래서 이제 이 굴을 먹을 때는, 아, 좀 이제 굴은 이제 원래 소양인이나 태, 태양인들이 이제 열이, 화와 열이 많은 사람들이, 아, 먹는 것입니다. 아. 아, 그리고 처음에 이제 얘기할 때 이제 보면은 이제 동의보감이나 본초강목에 보면은 이제 이 굴은, 아, 굴 효능이, 아, 바로 이제 <clears throat> 아, 굴은 이제 그 굴보다는 껍질을 많이 쓴다 그랬죠. 굴 껍질. 아, 그래서 이 굴 껍질은, 아, 뭔가 이제 그 보면은 이제 그 일단 그 굴을 이제 날 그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이제 가루를 낸다든가 아니면 이제 불에 구워가지고 하얗게 만들어서 가루를 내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굴은 이제 그 굴 껍질은 약간 그 떫은 삽한 맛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소장이나 대장이 이제 약간 그 뭔가 삽하게, 삽하게 한다. 근데 뭔가 이제 수분을 빨아들이는 떨떠름한, 아, 그런 맛이죠. 아, 그래서 이제 저 대장과 소장을 수분을 좀 빨아들이고 또 이제 대변이나 설사를 어, 소변을 이제 그 멈추게 하는, 그러니까 변이 무르게 나온다든가 설사를 한다든가 아니면 소변이 너무 조금씩 마렵고 이제 자주 마렵고 이제 찔끔찔끔 싸는 경우, 그, 그 야뇨증 같은 그런 정서, 이제 뭔가 이제 이렇게 흘러내리는데 많이 좋으시고요. 또 이제 도한이라고 해서 이제 그 밤에 땀이 나는 경우, 식은 땀이 나는 경우에, 아, 또 요걸 이제 그 끓여 먹으면은 이제 좋습니다. 또 이제 정설이라고 해서 해가지고 이제 정력이 강한 사람은, 어, 성교를 하는 경우에도 이제 긴 그 정액을 많이 소모를 하지 않는데, 이 정력이 약하게 되면 이제 정액이 그냥 좀만 해도 흘러버리는, 아, 정이 약한 그 조루와 같은 그런 증세에도, 어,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여자 같은 경우에 이제 냉대하가 많이 흐르는 경우에, 아, 이것을 먹게 되면 좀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모려주는가 이제 하나 좀 많이 쓰는 경우 하나가 이제 이 덩어리를 풀어줍니다. 그 암이라든가 어떤 덩어리가 있을 때 이것을 좀 뭐 이제 수렴, 그, 이제로서 이제 단단한 것을 이제 뭐 말랑말랑하게 해주는, 아, 그런 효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모려분은, 아, 아, 모려분이 이제 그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려는, 어, 그래서 이제 그 만일 이제 이것을 집에서 먹을 때는 이제 보통 이제 굴만, 굴을 사오면은 굴만, 굴만 사온다든가 아니면 굴은, 굴만 국에 넣고 끓이게 되는데, 어, 실제 이제 굴이 이제 차고서 소화가 안 되는 경우에는 이 굴 껍질 넣어가지고 이제 뭐 넣게 되면은, 어, 굴에 그 보하는 성분에다가 이제 소화가 안 된다든가 설사하는 그런 기운을 없애게 되죠. 그래서 이제 굴하고 껍질 같이 넣어가지고 그 미역국이나, 어, 뭐 그 굴 짬뽕이나 뭐 이런 경우에 굴 넣게 되면은 이 굴의 그 효능하고 또 이제 굴 껍질의 효능이 이제 그 뭐 설사를 멈추게 한다든가 변을, 소변을 자주 마렵다든가 아니면 뭐 정액이 많이 누설된다든가 아니면 땀이 막 식은 땀이 많이 나거나 이제 내 여성분들의 냉대가 많은 경우에 먹게 되면은, 예, 도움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왕이면 여성질환, 그 식은땀, 뭔가 이제 그 식은땀 나고 허약하고 뭐 정력이 약하고 또 이제 뭐 냉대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이 굴을 먹을 때 굴만 먹지 마시고 굴 껍질도 같이 넣어가지고 뭐 끓이는 거죠. 그러니까 뭐 굴 껍질 넣는다 이상할 것 같은데, 우리가 보통 조개를, 어, 조개국을 먹을 때 어때요? 조개만 먹나요? 그게 아니죠. 조개 껍질도 같이 넣어가지고 많이 끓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끓이게 되면은, 아, 이게 끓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아, 어, 여러 가지 효과가 보하면서도 이제 약간 그 변이 물르다든가 소변이 자주 마렵다든가 아니면 그 식은땀이 나거나 이제 정액이 많이 흘러내리거나 조루인 경우에, 아, 그리고 이제 그 대소변, 아, 여성분들이 냉대가 심한 경우에 상당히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이 굴을 좀 더 살펴본다면은 이제, 어, 이런 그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검토해 보면요, 이제 허약함을 치료하고 이제 정력을 보호해주고 또 이제 속을 따뜻하게 편하게 해주고 이제 피부가 붉고 가려운 증세를 풀어주고, 어, 기혈을, 여성들의 기혈을 도와주고 또 이제 음주에 이제 뭐